안녕하세요. 사월 오일 비오는 수요일이네요. 네, 지금 빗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는데 강진도깨비농장, 예, 도두맘의 연구실, 홍여신 대표의 연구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작업을 하고 있을까요? 예, 저기서 지금 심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음, 이게 뭘까요? 옆에 화분으로 서 있는 거는 로즈마리 같은데요. 아, 한번 쫓아가 보죠. 이건 지금 삼 일째 하우스에서 두문불출하고 있는 우리 홍여신 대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뭘 많이 해놨네요. 안녕하세요. 빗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열심히 무슨 작업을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아,
삼 일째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계세요?
이 페피노 멜론인데요.
아, 이게 그
열대 과일인데 진짜 맛있어요.
열대 과일 중에 정말 에, 두 사람이 먹다가 한 사람이 죽어도 모른다는 그 맛난 과일?
네. 이건 수박도, 수박도 아니고 참외도 아니고 키위도 아니고 계란도 아니고 아주 신기한. 근데 드셔본 분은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나무에서 계란이 열린다고요.
네, 하얀 계란, 키위 크기만한 계란이에요.
계란이.
파조, 아니 파조알이 아니고 오리알?
음, 이 나무에서 하얀 달걀이 주렁주렁 열려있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페피노 메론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진짜 맛있죠.
이름을. 이름도 아마 희귀해서 좀 들어본 적이 있으실련가 모르겠는데,
메론피어?
그 열대 과일 나무군요.
페피노 멜론 메론. 네.
음, 똑바로 심어봐요.
아, 정말 점프를 하고 있으니까 허리가 아프네.
<laughs> 어, 거의 이제 끝이 보여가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어, 정말 이른 아침부터 고생이 많네요.
이게 보온만 잘 되면 일 년에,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립니다.
아, 그래요? 기대가 됩니다. 벌써부터.
네, 네.
음, 맛있는 과일. 어, 씨가 거의 없죠?
없죠. 그냥 뭐 껍질째 그냥 먹어도 되는.
껍질, 그 달걀 까서 그냥 통으로 먹듯이. 근데 그 과즙이 뭐 거의 수박에 버금갈 정도로, 그러죠?
네.
식감은 사과보다는, 아니, 사과는 아니고, 어, 키위?
키위보다 더 부드러워요.
키위처럼 부드럽죠?
수박, 수박 같은 과즙, 과즙.
수박과 키위의 중간 정도의 그 과즙. 또 달기로는, 어, 당도도 또 꽤 높죠. 신맛은 거의 없어요.
신맛은 없어요, 아예.
예, 신맛은 아예 없고, 어, 단맛이 아주 강하면서 물 마시고 싶을 때 음료 대용으로 먹을 과일, 먹는 과일.
물 떨어지고.
예, 당 떨어질 때 정말 하나 따서 먹으면 그 맛이, 어, 거의 이온 음료급이죠.
그렇죠.
근데 참 신기한 게 일반적으로 보지 못해서 그런지 하얀 계란이 주렁주렁 열려있는 모습을, 어, 어, 봤을 때 참 신기했어요.
맞아요.
어떻게 계란이 열려있지? 음. 근데 지금 이게 보니까 위에는 거의 상토예요.
어, 이 마사토하고 퇴비하고 상토가 비율이 섞이고 그 위에 이제 상토를 한 번 더 살짝 넣어줘요.
네. 그럼 이게 거의 지금 한 사 단으로 지금 이 보이지 않지만 이 토양층이 사 단으로 이루어진 거죠.
네. 네.
맨 밑에는 자갈 종류, 그리고 그 위에는 일반 이제 마사토 겸, 어, 흙이 있고, 또 그 바로 위에는 지금 퇴비가, 어, 이 년 부숙된 퇴비가 또 층을 이루고, 그리고 그 위에 지금 상토를 덮어서 약 사, 사 층으로 지금 구조가 이루어져 있는 토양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맨 위에는 지금 물 빠짐이 밑으로, 어, 되면서 거기에 퇴비를 쫓아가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럼 뿌리 발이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네요.
그러지요. 그라지요.
아, 예, 과학적입니다.
그라지요.
음, 그리고 지금 이 화분이 보시면 상당히 좀 신기해요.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laughs> 이게, 어,
이게 하, 하이, 배수.
어, 배수관? 배수관 파이프, 어, 대형 육백 밀리미터라 그래요. 육백 밀리미터짜리 대형으로 이렇게 하니까 위에서는 아주,
페피노 메론은, 페피노 멜론은 겨울을 나야 되거든요.
아, 겨울을,
저희가 가온시설 안 하는데 겨울에는 여기 이제 가온시설을 다시 한번 놔줘요.
음, 예, 하우스에서 일반적으로 재배를 하는 건데 가온을 겨울에는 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저희는 지금 가온 시설을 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어, 삼중 시설이지만 가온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가을까지는
물론 제가 두더지입니다. 두더지.
<laughs> 가을까지는 <laughs> 두더지네요, 거의. 어, 이대로, 어, 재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여기에다가, 어, U자로 된 파이프를 우리 키만큼 하게끔, 어, 한 이 미터 넓이로 세워서 거기에다가 또다시 비닐을 해서 가온 시설을 할 그런 지금 계획으로, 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파이프는 육백 밀리미터 배수관 파이프인데요. 그 원통을 잘랐어요. 절반으로. 그러니까 하나의 사 미터가 원통을 쪼개니까 팔 미터로 되죠. 그래서 그걸 절반을 눕혀서 배 모양으로 이렇게, 어, 그리고 거기에다 이렇게 하면은 뭐 거의 화단이 하나 조성이 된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 두 뼘이죠. 음, 약 그 넓이의 화단이 조성이 된 겁니다. 인공 화단이네요. 올해 처음으로 시도해 보는 거.
왜냐면 얘가 옆으로 주로 이제 열매가 열면 거의 땅에 다 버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키워요. 좀 늘어지면은 요 정도 옆에서 딸기처럼 옆에서 이렇게
아, 그렇군요. 아, 딸기처럼 자기 나무보다 밑에서 따니까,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땅에다가 안 심고 화분을,
땅에다 심었더니 기어다니는 애들이 너무 맛있으니까 과일을 다 파먹어버려요.
그래요. 맛있어요. 너무 달고 맛있으니까, 어, 기어다니는 그 친구들, 동구리, 동구리, 동구리죠, 동구리. 뭐, 쥐며느리, 막 이런 애들이 당도가, 음, 아주 좋아서 갉아서 먹어서, 어, 우리가 맛볼 게 별로 없어서 올해는 이렇게 머리를 좀 썼네요.
네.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두더지 작전으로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화이팅! 화이팅!
그만해!